나의 갈망은 주께서 날 알듯 나도 주님을 온전히 아는 것, 나의 갈망은 주 날 사랑하듯 나도 주님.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참 너무나 귀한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찬양과 간구는 내 영혼의 힘입니다. 음, 우리가 기도, 기도와 찬양을 참 구분하기가 이렇게 정확하게 구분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도가 찬양이고 또 찬양이 기도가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 따로 찬양 따로 이거 뭐 무자르듯이 확 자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도가 찬양이 되고 또 찬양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오늘 백삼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 마음을 다해 찬양, with all my heart. 영어 찬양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 with all my heart. 내가 마음을 다해. 내 마음을 다해. 다른 말로 하면 내 영혼을 다해. 내 마음과 뜻과 영혼을 다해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신들 앞에서 주를, 이게 뭐냐면 내가 신들이 다른 뭐 신들을 인정한다는 게 아니죠. 내가 열방 가운데 다른 것들 가운데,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신들 가운데, 이게 뭐, 뭐 다른 신들이 있는 거예요? 아니죠. 옆에서는 우상 숭배하고 막 엉뚱한 짓 하고, 어? 하나님이 아닌 뭐예요? 다른 것들을 섬길 때 나는 누구를 섬기겠다? 하나님을 섬기겠다. 엘리야가 뭐라 그랬어요? 응? 백성들에게 너희가 세상 신들을 섬길 우상 숭배를 할 것인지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똑바로 해라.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확실하게 하라. 옆에서 우상 숭배하고 옆에서 다른 응? 하나님을 부인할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나는 마음을 다해. 그러니까 여러분 그건 것 같아요. 마음을 다. 우리 감리교 웨슬리 목사님이 강조했던 게요, 백 퍼센트 순종을 강조해서 백 퍼센트 순종. 그게 뭐냐면 백 퍼센트와 구십구 퍼센트의 차이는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 차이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보세요. 적당히 순종한다 이거랑요, 온전히 순종한다 이건요 엄청난 차이. 그러니까 적당히 순종한다는 건 뭐예요? 불순종이에요. 그 예배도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는 것과 그냥 적당히 완전 달라요. 제가 미국에 가서 이제 교회들을 쭉 방문했을 때 대부분 보니까 아, 그냥 미국은 교회가 그냥 구경하는 것 같아요. 앞에서 뭘 하든지 그냥 구경하는. 근데요, 마지막으로 그 엘에이의 그 애너하임의 빈야드 교회를 갔어요. 제일 큰 main, main church를 갔는데요. 야, 거 가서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동안에는 미국 교회들 뭐 갈보리 채플이나 새들백 교회나 뭐 다른 또 뭐 그 당시 또 뭐 로버트 슐러 목사님 그 수정교회나 뭐 그냥 구경하고 그냥 박수치고 그냥. 근데요, 그 빈야드 교회 갔을 때는요, 와, 그냥 온 마음을 다해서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막 앉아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 다 서 있고 막 정말 예배가 뭐 우리처럼 그냥 축도하고 끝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옆에서 계속 찬양하면서요. 어떤 분은 그냥 앞에 완전히 엎드려가지고 하나님을 완전 일자로 그냥 어, 여기 교회 다 카페트니까 그냥 완전 일자로 엎드려가지고 야, 내가 그때 아 이거 여, 여기는 또 완전 딴 교회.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막 그걸 보면서 내가 이야, 대단하다, 대단. 전심으로 하나님께 또 뭐라 그랬어요? 밑에 보니까 삼 절에 내가 부르짖는 날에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습을 봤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시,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담대함을 갖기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요, 용기와 담대함을 갖기 위해서는 기도와 하나님께 나아가는 간구와 그것이 같이 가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기도는 주여, 뭐 그냥 조그맣게 그냥 죽어가는 식으로 하면서 용기를 달라고 그게 돼야 안 돼요. 그게 아니에요. 일단은 그렇잖아요. 부흥사들이 그 교회 찬양하고 기도하는 수준 보면은 이 교회가 되는 교회인지 안 되는 교회인지 안다고. 왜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 자체가 이미 거기서 그, 그 믿음으로 뭐가 하나님 뭘 주시는 거예요? 용기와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 가운데 벌써 하나님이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내가 교회에서는 주여 죽어가면서 기도하면서 밖에 나가서 담대한 게 아니라고요. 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거룩한 성전을 향해 내가 경배하겠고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진리를 생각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이는 주께서 주의 이름과 주의 말씀을 모든 것 위에 높이셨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 이번 주부터 어제 우리 권사회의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주일날 그 기도회 끝나고, 아니 저기 뭐죠, 속회 끝나고 기도회를 하는데, 제가 지난주에도 그 시편 말씀, 우리 여기 생명의 선 말씀을 나누는데, 어, 그리고 한 주 동안에 큐티한 걸 좀 나눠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성도들 광고를 좀 해서, 야, 큐티하는 분들 이 큐티책을 들고 다니지만 말고 주일날 갖고 와서 속회 끝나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좀 각자 받은 은혜를 좀 나눠야 되겠다. 여러분, 얼마나 말씀이 좋습니까? 거룩한 성전을 향해 내 경배하겠고 주의 진리를 생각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이름과 주의 말씀을 모든 것 위에 높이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응? 주께서 주의 모든. 응? 여러분 말은 뭐예요? 응? 결국은 승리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응? 하나님이시고, 응? 결국은 변하지 않는 건 뭐예요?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응? 하나님 변해요, 안 변해요? 하나님 변하지 않아요. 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오 여호와여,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듣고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모든 왕들이. 그러니까요, 이 다윗의 고백이 뭐냐면요, 여러분, 바울의 고백이 뭐예요? 이스라엘만 가지고 아니라 온 열방이 다 예수 믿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의 고백이 뭐예요? 지금 이스라엘 가지고 안 돼. 다른 왕들, 다른 나라들도 다 뭐예요? 말씀 듣고 찬양. 그러니까 여러분, 실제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 뭐가 돼야 돼요? 찬양이에요. 찬양. 찬양. 어제도 권사 기도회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자식을 많이 낳아서 뭐 할 거예요? 손자, 손녀 많이 낳아서 뭐 할 거예요? 세상적으로 출세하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을 뭐 해야 돼요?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해서 뭐 할 거예요? 돈 쌓아놓고 뭐 할 거예요?
그걸로 하나님을 뭐 해야 돼요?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게 목적이에요. 내가 뭐 사회에서 대기업을 다니고 내가 좋은 학교 가고 뭐 출세하고 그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 보실 때. 불신자들도 얼마든지 출세하고 성공하고 잘 될 수 있는데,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의 목적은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좋은 학교를 갔다 그럼 그 학교 가서 뭐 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 그 행복한 가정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찬양하지. 결국은요, 잘 보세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요, 결국은 다 변질돼요. 성공했어요. 그럼 성공했는데 찬양 안 해. 그러면 엉뚱한 길로 가는 거예요. 행복을 추구해. 근데 그 행복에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아. 그럼요, 세상 쾌락으로 가는 거예요. 세상 권력, 명예, 그걸로 하나님 찬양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인간의 욕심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잘 되고 성공하고 뭐 잘 나갈 때 넘어집니까? 응? 왜 무너져요? 왜 또 어려운 일 당하고, 응? 왜 먹고 살만하면 또 고난이 찾아오죠? 왜 그래요? 그 원인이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찬양이 뭐 그냥 적당히 그냥 뭐 이게 그냥 남의 일이 아니에요. 그냥 뭐 성가대나 찬양하고 찬양팀만 하고 뭐 젊은 사람들이 나오고 뭐 음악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저는 뭐 노래를 이, 이게 아니라고요. 우리의 목적이, 제가 이번에 여행하면서 삼 일 동안 쭉 설교 말씀 여러 가지 이렇게 차에서 운전을 하루 종일 하니까 거의 뭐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결국 내가 딱 결론이 뭐냐면요, 야, 이거 우리 존재의 목적이 찬양과 감사다. 내가 그걸 깨달아. 우리가 치유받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치유를 받았어요. 그럼 치유받아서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결국은요, 이게, 야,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청년들 사역하는 교회들의 청년들 최고 관심은 뭐예요? 결혼이야, 결혼. 청년들의 최고 관심은 결국에는 결혼이야. 어떻게 하면 결혼 잘하냐. 어? 남자가 여자가. 그래서 결국에는 청년 사역의 마지막은 결혼을 잘 시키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음? 살아가는 최고의 목적은 뭐예요? 마지막은 찬양이에요. 그것을 위한 목적 다 뭐, 이 땅에서 공부하고 이 땅에서 응? 우리가 노력하고 일하고 하는 게 결국에는 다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 다윗이 왕이 된 목적이 뭐예요? 응? 찬양하려고 왕 된 거예요. 제가요, 이 목적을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목적을 모르면 엉뚱한 데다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응? 엉뚱한 데다. 지금 티비는 뭐 나오는 게 지금 뭐예요? 뭐, 응? 장관이, 예? 검찰총장하고 싸우는 게 지금 목적이 돼버렸죠. 응? 지금 뭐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왔죠. 그냥 검찰총장 쫓아내는 게 목적이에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예? 분노심에 가득 차가지고 대통령이나, 예? 권력을 잡았다고 해보세요. 그럼 그 사람은 목적이 뭐예요? 복수하는 거예요. 예? 힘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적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 볼까요? 시작. 그들이 여호와의 길을 노래하게 하소서. 주의 영광이 크기 때문입니다. 육 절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시지만 낮은 사람들을 돌아보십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들은 멀리서도 아십니다. 결국 하나님 교만한 자들은 뭐한다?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지금도 겸손한 자들을 뭐예요? 찾으신다. 여러분, 찬양은요, 교만한 자들은 찬양할 수 없어요. 왜요? 자기가 높임을 받아야 돼요. 마귀가 왜 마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생각 안 하고 뭐예요? 자기가 높아지려. 여러분, 교주들의 문제가 뭐예요? 아니, 왜 하나님만 높이지? 나를 높여야지. 그게 교주예요. 그게 이단 사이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지 않으면 결국은 인생들이 교만한 길로 간다. 자기가 스스로 높아지고, 자기가 인정받으려고 하고. 칠 절 내가 고통 가운데 처해 있더라도 주께서는 나를 회복시키실 겁니다. 내 적들의 분노를 향해 주의 손을 뻗으실 것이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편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슬픔 가운데.
주께서는 나를 회복시키고. 그러니까 여러분, 찬양은요, 따라합시다. 찬양은 예언이다. 그래서 찬양은 예언이에요. 요한계시록만 예언이 아니고 시편이 저는 예언서예요. 왜요? 시편의 그 고백 속에는 뭐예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뭐하고 있어요? 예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언이라는 뜻이 뭐예요? 뭐 너 대학 들어갈 거냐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 결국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응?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냥 뭐 자식 낳고 먹고 사는 것밖에 더 있어요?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으면요, 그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마지막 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위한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버리지 마소서. 할렐루야. 나를 위한 뜻을 이루시고. 여러분, 다윗의 시예요. 다윗의 시. 그 다윗의 소원이 뭐예요? 하나님, 나를 위한 뜻을 이루소서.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높임을 받으신 이유가 뭐예요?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결국은요, 하나님이 정해놓은 뜻이 있어요. 그 장로교에서 예정론, 예정론 하는데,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이 각 사람마다 예정하신 뜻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감리교에서도 웨슬리 목사님이 구원에 대해서는, 잘 들으세요. 구원에 대해서는 뭐 누가 구원받고 누가 지옥 갈 거 예정되면 돼, 안 돼요? 안 되죠. 구원은 예정이 아니에요. 그런데요, 웨슬리 목사님도 그 얘기했어요. 사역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예정이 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 자기를 응? 열방의 전도자로 세워달라고 뭐, 응? 뭐예요? 뭐 서원기도 했습니까? 응? 했어요? 응? 바울이 응? 주여 나를 응? 전도자로 써주시옵소서 막 금식기도 했어요? 아니요. 그냥 주님 일방적으로 뭐 했어요? 뭐 했어요? 선택했어. 여러분, 어부들이 물고기 잡으면서 주여 내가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 부르셨어요? 예수님이 찾아갔어요? 아니에요. 그냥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뭐 했어요? 응? 나를 따르라. 주님이 우리를 뭐 했어요? 선택했어요.
다윗, 다윗이 예? 왕 되려고 사무엘을 만났어요? 했어요? 아니에요. 그냥 오늘 갑자기 누가 부르더니 뭐예요? 왕으로 기름 부었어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 삭개오도 예수님이 삭개오야 삭개오야 내려와라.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우리가 뭐 내가 잘해서 내가 뭐 해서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사역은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은요, 하나님 뭐 하시는 거예요? 선택하시는 거예요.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열심히 하고 잘하는 거는 그 이유죠. 하나님의 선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뭐하게 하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 선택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하나님 왜 나 선택 안 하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뭐라 그랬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 뭐를 보신다? 중심을 보신다. 하나님 왜 나는 선택 안 했나요? 원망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내 뭐를 봐요? 겸손한지 뭐를 봐요? 중심을 봐요. 하나님 뭐예요? 겸손한 자를 내가, 아, 내가 아직 선택 못 받았다 생각하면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겸손하면 돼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돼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돼요. 하나님이 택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 같아요. 사역은 하나님이 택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저도 그래도 감사한 게 지금까지 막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일을 맡기시고 일을 행하시는 걸 보면요, 감사해요. 또 목사님이 그래요. 불러줄 때, 응? 불러줄 때 감사하라고. 응? 안 부르는 사람도 많다고. 찾지 않는 사람도 많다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돼요. 오늘 우리의 소원은요, 주여 내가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전도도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도 힘을 다해, 마음을 다해, 영혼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선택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뜻이 우리 삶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주님께 부르짖으며 주님이 우리를 용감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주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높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을 기도할 때.